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아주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기도 하고, 이 뱀이 되었던 지팡이가 다시 예, 지팡이로 바뀌어지고 꼬리를 잡았는데 뱀이 지팡이로 바뀌었죠. 품 안에 손을 집어넣으니까 문둥병이 생겨났고 다시 넣었다 빼니까 새살과 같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걸 체험해도 모세는 하나님, 나는 애굽에 갈 수 없습니다. 똑같이 하나님 앞에 세 번을 거절하고 핑계를 대죠. 그러면서 이제 이 모세는 아무리 지팡이가 뱀이 되는 사건을 보았고 또 자기의 문둥병이 치유되는 것을 체험을 했지만 마지막으로 핑계대는 것이 뭐냐니까 나는 입이 우둔합니다. 난 말 못하는데요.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바로왕 앞에서 할 말이 없습니다. 말 주변도 없고 말할 능력도 없고 또 말할 자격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것도 문제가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질문하신 내용이, 모세야, 입을 누가 만드셨냐 질문하셨습니다. 누가 맹인을 만들었냐 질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이렇게 적용해야 됩니다. 나의 무능력함, 나의 무배경, 나의 정말 바닥 같은 조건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일을 진행되는데 전혀 걸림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요. 오늘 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지금 환경, 여러분의 지금 수준, 여러분의 지금 여건, 여러분의 지금 상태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분명히 말을 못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애굽 현장에 못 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질문은 입을 만든 자가 누구냐? 누가 맹인을 만들었느냐? 누가 이 천지 창조를, 천지를 창조했느냐? 근본적 질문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언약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만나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여러분에게 적용되는 그 시간표가 있다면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 새 일을 하실 겁니다. 언제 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시간표죠.
모세가 입이 우둔합니다, 나는 못 갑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는 네가 너를, 내가 너를 위하여 말 잘하는 아론을 준비해 두었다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안 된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알고 계시고 거기 위한 준비까지 다 해놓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언약의 여정 속에 가는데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예비하셔서 붙이시고 사용하게 하시고 공급하십니다. 광야를 통과할 때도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셨고 반석에서 어, 물을 공급하셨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절대적 주권과 계획 속에 시간표에 따라 인도하고 계십니다. 내 지금 왜 내가 이런 문제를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억하십시오. 나는 왜 지금 이 현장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질문하십시오. 나는 왜 감옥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질문하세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숨겨진 계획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제자들을 물었습니다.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너희 알 바 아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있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제 모세가 기적을 체험했지만 또 내가 입이 뻣뻣하여 갈 수 없다고 했지만 하나님은 아론을 준비하셨다고 하시면서 내가 명하는 대로 대신 너와 함께 말할 테니 너는 가기만 가라 하고 해서 모세는 여기에 이제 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장인 이드로에게 이제 요셉, 너는 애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너를 찾던 자, 너의 목숨을 노리는 자가 죽었으니 이제 애굽으로 가라고 시간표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는 반드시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고 되어지지 않고 막힌 것 같은 것처럼 보일 뿐이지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가 지금 여러분의 눈앞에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